함수의 최대 최소도 마찬가지야. 그래프만 그리면 된다. 그래서 구간 내에서 확인해야 될 거 극대값, 극소값, 그리고 구간의 끝값들 확인해 봐야 돼. 그래서 이 네 개를 항상 확인할 필요는 없고 그래프 그려놓고 어디가 위인지 어디가 아래인지 헷갈릴 때만 확인해 보면 된다. 헷갈리는 지점들만. 그래서 그냥 바로 할게. 여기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 그냥 그래프만 잘 그리면 돼. 그래서 얘 미분하면 6x제곱에 마6x에 마10이라서 6으로 묶으면 x 빼기 2랑 x 플러스 1이 생기는 것 같아. 그래서 여기다 그렇게 그래프 이렇게 생겼는데 그래프가 마1이랑 2지. 근데 구간이 어디야? 마 2부터 2네. 그러면은 마 2면 뭐 한 요쯤 되겠다, 그지? 마 2면 한 요쯤 되겠어. 그래서 어디 보라는 거야? 이 구간 보라는 거야. 이 구간 내가 빨간색 칠하는 이 구간만 보라는 거야. 그 중에 최최소 구하래. 최대는 확실하지, 여기지. 마 넣는 거. 그래서 마 넣으면은 마2, 마3, 마5, 7, 10이 나오네. 최소는 사실 우리가 이건 그래프 개형만 그린 거기 때문에 이게 아래일지 이게 아래일지 몰라. 그지? 그래서 2부터 넣어보면 16, 4, 마이너스 20, 마 15 나오고 마2 넣으면은 마 16, 마 28, 마 4, 1 나오네. 그래서 얘가 최소긴 해. 그지? 그래서 최대가 15, 아 12, 최소가 마 15 이렇게 하는 건데 니네 뭘 알아놓으면 편하냐면 3차함수에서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지금 2고 마1이잖아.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연결했을 때 극소값에서 이렇게 쭉 연결했을 때 다시 만난 지점이 있지. 요거 이 비율이 항상 2대1을 성립해. 이거 스킬로 알아놓으면 편해. 그래서 3이잖아, 실제 간격이. 그럼 얘 실제 간격이 1.5야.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2.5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건 마 2니까 얘보다 확실히 앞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요 앞이란 말이지. 개형만 그래도 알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 2대1인 걸 알면 편하다. 극대에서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극소값 이렇게 연결했을 때 얘도 2대1이야 항상. 얘도 항상 2대1이다. 얘는 이제 3차함수 기본형 잡아놓고 증명하면 되는데 증명까지 몰라도 되고 2대1인 것만 알아놓으면 편해. 됐지? 옆에 거 바로 할게. 옆에 것도 미분하면 4x 3승에 마4x 나와. 그러면 4x로 묶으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이네. 그럼 얘가 4차함수 기본 모양꼴 가지면서 얘가 마1, 얘가 0, 얘가 1이야. 그러면은 마1 넣으면은 아 구간부터 마2부터 1이네. 그럼 마2면은 뭐 한 요쯤 된다 치자. 요 구간 보라는 거야, 그지? 요 구간. 근데 최소, 그러니까 이것도 넣어봐야 되고 최소의 후보지. 최대는 이거랑 이거 둘 다 넣어봐야 돼. 이게 더 위에 있을 수도 있어. 해봐야 돼. 이게 더 위일 거거든 아마. 해볼게 내가. 0 넣으면 마2고 1 넣으면 마3이고 마1 넣어도 마3 나와. 그 다음에 이거 마2 넣으면 16, 8, 6 나오지. 봐봐. 얘보다 위에 있잖아. 이건 그래프 개형만 그린 거기 때문에 이게 최대야, 이게 최대. 이게 더 위에 있지, 그지? 그 최소는 마삼 똑같으니까 이게 마삼 쓰면 되고, 그 최대 6, 최소 마삼 이렇게 하는 거다. 그래프 개형만 그려놓고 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점들을 확인해 봐야 돼. 뭐가 위인지 모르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되고, 자, 얘 이제 거꾸로 함수 구하는 거. F'이 얘도 미분하면 문제 나와 있어도 미분 되는 것만 나와. 3ax제곱에 마이너스 12ax야. 그러면 3ax로 묶으면 x 빼기 4지. 그럼 0하고 4에서 그 값인가 봐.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라고 나와 있네. 그러면 오른쪽 위로 가는 거 그리고 0하고 4에서 극값. 근데 구간이 마일부터 2야. 마일이면 여기 살짝 위겠지? 그지? 마일. 그다음 2는 요 중간 좀 되겠네. 2. 요 구간 보라는 거야. 요 구간. 요 구간. 그래서 0 넣으면은 B고, 그 다음에 2 넣으면은 8a, 마이너스 24a, 마 16a 플러스 b 나오고, 그 다음에 마일 넣으면은 마 a, 마 7a 플러스 b 나와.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얘가 더 작지. 그 다음에 얘가 제일 크고, 그러니까 이게 3이고 b는 3이네. 그럼 끝. 3 넣고 이게 마이너스 29가 돼야지. 그럼 a는 2인가 봐. 이렇게. 그래서 a는 2, b는 3 이렇게 계산하는 거다. 똑같이 별로 어려운 거 없어. 활용도 마찬가지야. 활용은 더 쉬워. 범위가 없기 때문에 활용 문제는 범위가 따로 안 나온다. 그냥 최대값 구하면 돼. 그 값에서. 무슨 말이냐면 얘를 이제 t 잡으면 이 좌표가 t, 9 빼기 t제곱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 길이가 t니까 이 길이 t야. 이참수 항상 대칭이지. 그럼 가로 길이가 2t야, 2t. 그러면은 세로 길이는 얘고 y좌표. 그럼 식을 세워보면 넓이 2t랑 9 빼기 t제곱이랑 곱해야 돼. 그럼 전개하면 마이너스 2t 3승에 플러스 18t 나오고, 얘를 이제 넓이를 잡는 거지 뭐. 넓이 s 쓰니까 보통. 그럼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6t제곱 플러스 18인데 얘 마육으로 묶으면 t제곱 빼기 3이잖아. 즉 t가 루트 3이랑 마이너스 루트 3일 텐데 그래프도 안 그려봐야 돼. 그래프도. 왜? 바로 얘야. t 양수야 지금. 얘 아니라고. 얘일 때 최대야. 보나마나. 따로 범위도 없잖아. 그지? 그래서 루트 3을 여기다 넣는 거다. 원래 함수에다가 넣으면은 루트 3 3승하면은 3 루트 3이니까 마이너스 6 루트 3, 그 다음에 18 루트 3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12 루트 3. 그래서 외래 활용 문제가 더 쉬울 거야. 활용 문제 더 쉬워. 범위도 따로 없고 그냥 극값 나오는 거 계산해서 구하기만 하면 돼서 훨씬 쉬워 활용 문제가. 얘는 잘라내는 거, 이거 x만큼 잘라낸다고 칠게. 그러면은 이게 30 빼기 2x지. 얘도 30 빼기 2x겠네. 그럼 밑면이 30 빼기 2x의 전체 제곱이고 높이가 x지. 얘를 넓이로 잡으면, 아, 부피로 잡으면 부피 보통 v 쓴다. 그럼 얘 미분할 때는 전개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곱미분 하자. 곱미분할게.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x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미안 다시 이거 미분 잘못했다. 겉미분하고 속미분도 해야지. 마이 써야 된다. 속미분 이거 안에 거 미분하는 거. 그 다음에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1이지. 이렇게. 그럼 30 빼기 2x로 묶이네. 묶어주고 2랑 마이너스 2x니까 마 4x, 뒤에는 30 빼기 2x 남아. 그러면 30 빼기 2x에 마 6x 플러스 30이지. 즉 x가 5랑 15에서 그 값을 가져왔는데 15 당연히 아니야. 왜? 이게 15일 수가 없어. 30이잖아. 그러니까 5일 때야, 5일 때. 그 5를 부피에 넣으면 되는 거다. 쉽지? 그러니까 나오는 값 넣으면 돼. 나오는 값 중에 되는 것만 넣으면 된다고 그냥. 범위 따로 안 그리고 그래프도 안 그려도 돼. 그래서 5 넣으면 20의 제곱이고 5야. 그러면은 400이니까 2000 나오나 보다. 그래서 다 2000 계산해야 돼. 그래서 최최소 활용은 왜 이렇게 쉬워. 그러니까 그래프는 게 왜 이렇게 더 어렵지? 활용은 쉬우니까 그냥 나오는 극값들 중에 가능한 거를 대입하면 돼요. 원래식에다가. 다음 시간에 이제 방정식 활용할게.